안녕하세요, 태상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총은 바로 breaching shotgun입니다. 이건 굉장히 특수 목적인 총이죠. 그래서 breaching이 뭐냐, 바로 통로 개척, 한국말로 통로 개척입니다. 잠긴 문을 열거나 아니면 뭔가 장애물을 파손시키고 우리가 전술대원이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통로 개척에는 3대 이제 도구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폭발을 이용한 도구, 차저라고 하죠. 또 하나는 브리칭샷건, 그 다음에는 이제 매뉴얼, 그냥 때리는 거, 문을 때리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자, breaching shotgun을 쓰실 때 되게 많은 종류가 있어요. breaching shotgun의 특징은 뭐 꼭 펌프 액션이 아니라도 좋습니다. 하지만 펌프 액션이 이제 breaching용 탄 혹은 다른 탄을 갈아 끼기 더 편하니까 이런 펌프 액션식, 레밍턴 870 같은 펌프 액션식을 많이 쓰고, 그리고 앞에 이렇게 초크가 붙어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stand-off, 거리를 문에서 띄워놓고 쏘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권총 손잡이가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breaching shotgun을 때릴 때 문을 이제 누군가 도망가서 문 안에 있다면 문을 잠가 놓을 확률이 많겠죠. 그래서 문을 열어야 됩니다. 문을 어떻게 하느냐, breaching shotgun을 이용해서 하실 땐 볼트, 문을 잡고 있는 볼트를 파쇄한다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볼트가 있는 곳을 잡으시고 위로 45도를 올리셔야 됩니다. 그 상태에서 안쪽으로 45도를 미셔서 이 문 쪽에 있는 볼트를 이 문 안 틈으로 보낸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문을 부실 수는 없으니까 오늘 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앞쪽으로 가셔서 45도를 보내시면 이게 바로 제대로 된 각도고, 그리고 볼트가 어디 있는지 확실하지 않으니까 두 발을 때리셔야 된다. 빵 때리고 그 아래에 다시 빵, 두 발을 때리는 게 정석입니다. 또 근데 여기를 때렸는데 안 열릴 수가 있습니다. 안에 또 다른 자물쇠가 있거나 그럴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경첩 부분을 때려주면 됩니다. 근데 경첩 부분은 사실은 secondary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2순위입니다. 왜냐? 이렇게 안으로 미는 문 같은 경우엔 경첩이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래서 때려봤자 안 보이겠죠. 그래서 주로 경첩을 때릴 때는 경첩이 보이는 문을 때립니다. 만약에 경첩이 보인다 그러면 경첩 부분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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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때립니다. 근데 여기서 전술을 아시는 분들은 다 하나 좀 꺼림직 하실 거예요. 뭐죠? 좀 왜 문 앞에서 위험한 데서 때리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때려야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쉬운 거는 여기서 때리는 거겠죠. 빵, 빵 때리면 좋겠죠. 하지만 그러면 문 안에서, 방 안에서 저를 보고 쏜다면 제가 피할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위험하지 않은 곳, 그렇기 때문에 이 권총 손잡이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몸을 최대한 안전한 곳으로 붙이고 빵, 빵, 그 다음에 문을 개방시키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CQB 훈련을 하는 부대에 소속되어 계시는데 문이 없는 CQB장에서 훈련을 하신다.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왜냐? 문은 열리는 문이냐 닫히는 문이냐에 따라서 대열이 서는 방향이 틀리고 어디 서 있어야 되는지가 틀립니다. 그리고 위협의 방향이 틀려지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문은 있는데 잠겨있는 문이 없다, 즉 breacher가 없는 훈련을 하고 있다. 그것도 다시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상 태상호였습니다. 자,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